딴딴딴딴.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얘 따라가자. 어? 좀 많네? 아니다. 요를 따라가는 게 나을래요? 오. 아, 아프다. <laughs> 폭신터네. 저기 있다. 딱대! 딱대! 폭신터. 자, 이제 슬슬 간만 좀 볼까? 어? 벌써 몽소리가 난데? 내려. 내려라. 아이, 뭐하니, 너? 거기서. 아, 어떻게 하지, 이거? 나 올라가야 되는데? 빨리 올라가, 이! 아, 이게 맞네. 아! 아이, 도.
오, 이걸 이겼네. 무섭다 방금. 아, 싸운다. 딱 봐도 밑에 있긴 한데. 야! 아, 이런. 쟤 뭐하니? 야, 너무 뉴비 아니야 이거? 이 grenade로. 어? 아니네. 어디야? 오. 와우. 어? 상갑바. 그리고 보급은.
Surprise, motherfucker.
어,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어잉? 나왔다. 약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王は匠でひぜぶ。
오마요 뭐 신디이루. 뉴비인가? 어이구야. 땅. 치려고? 나 그런 걸 맞을 거 같니? 뭐야, 에뮤잖아. 에뮤 죽여 저거. 에뮤는 악이야. 아! 튀어!
아, 어디쯤이지? 올라오긴 했거든요? 앉아! 응? 너가 불리할 텐데? 아, 하필 거기서 장전이 이걸. 갑옷? 아, 아무것도 없네. 헤이, 거기. 난 너가 3인 거 다 알아. 어?
아이, 그 바지 같아. 아니, 칼 사건 싸우고. 진짜 귀엽네. 내 칼 펑크한 거 모르는가? 나가지기 한다, 이제. 어! 어? 쟤 자폭한 것 같은데? 아닌가? 에이미 상태가? 오, 에이미 좋다, 좋아요. 헤이, 스탑. 내가 너 집까지 쫓아간다. 어? 무빙! 무빙! 어! 아, 빨리 잡아, 빨리! 잡으라고 저거!
잡았네? 어? 아, 죽었어요. 이제 너다.
영원히. 아, 죽었다. 이제 목표를 이로 바꾸자.
FC 저기서. 아, 배치잖아요. 어디 갔어? 이리와. 이놈을 죽이지 마. 끝까지. 아, 따가. 아. 조용히 하지. 그래, 끝까지.
아, 죽었다. 자, 이제 막타 치면 되는 건가요? 야! 아! 응? 무슨 한 마리라도? 뭘 할 수 있단 거야? 뭘? 게임. 아, 나 또 뭐라고? 적 두 명밖에 안 나왔는데? 벌써 근데? 어우. 응? 쟤는 또 뭐하네? 뉴비인가? 뉴비다.
목표를 포착했다.
누가 저거.
어! 아, 안 돼, 맞았네. 어림도 없지? 천하 그냥 시켜내라. 아, 이거 줘. 죽였나? 올. 내 총알이 자꾸 어디서 난 것. 아이, 어디갔지? 아! 이제 죽는다. 여기까지인가? 얘 생명 이제. 어이, 죽는다, 잘못하면 쟤.
<laughs> 아, 야, 이건 좀 아니지. 너 같이 죽을 수가 있다.
와, 양치 못. 근데 너 힐 안 해도 돼?
어. <laughs> 모르겠다, 이 게임. 왜 이러지?
대체 어떻게 된 건가? <laughs> 여러분, 이 게임 솔로입니다. 듀오가 아닙니다. 귀엽긴 해. 내려 빨리. 야, 언제까지 버스 탈 거야. 내려 빨리. 얘 뒤 적군이 타고 있어요.
아, 아, 몰라. 나 모른다, 이제.
어, 추적 개시. 일로와. 나랑 같이 놀자. 응? 아, 야, 무섭다, 오지마. 야, 아, 너 그렇다, 너 가까이 오지마. 오, 뭐야, 뭐야. 어디 갔냐, 방금 걔? 어? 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티밍은 좀 안 돼. 오, 깜짝이야. 아, 쟤는 걔인데? 야, 아직도 살아있구나. 응? 너는 내가 죽여야겠어. 오지 마세요. 응? 싸울 거야? 음, 어, 여기 안에서 싸우겠는데? 어, 야, 오지 마. 이 검정놈이 아주 죽으려고 오, 아, 나왔네, 씨. 응? 얘 뭐하냐? 빨리 도망쳐. <laughs> 얘 간신히.
이겼다.